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기아의 K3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하부 점검과 스캐너 진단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so pack your bags and hold on tight, 'cause we're taking off. Pack up here, track in, pack up here, in, track here, up, pack here, in, can in, back, coast, hold back, in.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단순 교환은 있지만 주요 골격이 다치지 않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동차의 성능이겠죠. 지금부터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하부로 이동해 보실게요. 네, 기아 K3 차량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식이 쉬운 multi-link 쪽과 바디 프레임 쪽이 전혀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부 점검 전에 저희가 시운전했을 당시에도 하체에 잡소리나 이런 별도의 특이사항은 발견이 안 된 차량입니다. 네, 뒷타이어 tread도 굉장히 많이 남아 보이는데요. 해당 차량의 tread는 6.89mm로 약 한 80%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전면에서 보시다시피 좌우측 편마모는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확인이 되고 있어서 alignment 상태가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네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우측 부분은 자동차 엔진 오일 pan이고 좌측이 미션과 미션 팬 쪽인데요. 보시다시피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 누유가 있다라고 했는데 엔진룸 점검 시에 그때 그쪽도 한번 확인해 봐드리도록 할게요. 네, 계속해서 보시고 계신 쪽은 등속 조인트고요. 부트 손상 없는 상태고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lower 볼 조인트들이 유격 이탈 없는 상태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지닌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네, 계속해서 운전석 쪽이고요. 운전석 쪽도 조석과 동일하게 별다른 특이사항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앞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보이고요. 네, 뒷타이어와 동일하게 약 한 80% 정도 tread가 남았고, 전면에서 보시다시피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타이어도 동일하게 확인이 되네요.
go, so run away with me. Stroll the midtown Streets and tell me that you don't feel giddy.
네, K3 차량 엔진룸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구두상이 아닌 전문가용 스캐너 진단기를 활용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점검을 해드리는데요. 고로 그 진단 시연을 위해서 시동이 걸려 있다는 부분 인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 쪽에 고장 코드 감지 안됨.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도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y hello to New York City.
네, 사람으로 따지면 심전도 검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로는 idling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 구동 상태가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속해서 미션 쪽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미션 쪽에 고장 코드 여부,
Thought I had a map in here. The driver's
네, 감지 안됨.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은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속해서 엔진오일 점검도 해드릴게요. 기아와 현대자동차가 1600cc만 장착이 되는 1.6 감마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오일 테스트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일 상태는 그렇게 썩 깨끗해 보이지는 않는데 제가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검정색이라 제가 잘못 봤네요. 네, 오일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약 한 5,000km 정도 주행하시고 엔진 오일은 교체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가 있다라고 했는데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원래 한 번은 봤습니다. 어느 쪽이 과연 미세누유일까라고 했는데 해당 차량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지만 미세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제가 브레이크 오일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은 조금 보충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은 뭐 브레이크 오일은 얼마 하지 않으니까 엔진룸 점검을 통해서 브레이크 오일은 약간 보충이 필요한 차량으로 확인이 됐고요. 계속해서 실내로 이동해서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 K3 차량 중요 옵션 체크에 앞서서 실주행거리 약 4만 킬로 정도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상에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된 차량이네요. 네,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auto stop 기능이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우측에 버튼 시동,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앞열 1열에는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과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까지 화질 깨끗이 잘 나오네요. 상단에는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죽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제가 하차를 해서 전 좌석의 영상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y hello to New York City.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Well, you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Stroll the midtown
네, 기아 K3 차량 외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지금 입고되자마자 상품화 작업이 안 돼 있는 차량입니다. 실차주분께서 출고 전에 깨끗하게 광택을 해주신다는 얘기 전달을 받았고요. 좌우측 테일램프의 파손이나 백화 현상 없는 상태고 앞 범퍼와 휀더는 단차가 없는 상태입니다. 휠도 사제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는데요. 후면 모습도 깨끗하네요. 테일램프나 이런 파손된 부위 없고 범퍼에 데미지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라인도 문콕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해당 차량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차주분께서 깨끗하게 광택이 완료돼서 고객님 집 앞까지 배송을 해드린다라고 얘기를 전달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성능 좋은 K3 차량 만나봤는데요. 판매되는 금액도 굉장히 동급 대비 시세에 대해서 굉장히 저렴한 차량으로 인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래 실차주분과 연결하셔서 좋은 구매까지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K3 차량 만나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There's candy in my backpack, and you can pick our soundtrack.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so pack your bags and hold on tight, 'cause we're taking off. Pack up here, track in, pack up here, in, track up, pack here, in, can't in, back, coast, hold back, in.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s so